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그렇고 지금 힘들고 어려운 시기지만 결국은 내 스스로 나아가는 수밖에 없다. 내가 노력해서 어, 발전하는 수밖에 없다. 그런 류의 말을 많이 했는데, 근데 아마 그런 분들이 계실 겁니다. 노력하고 싶은데 노력이 안 됩니다. 어떻게 노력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런 동기부여 영상들 볼 때 막 뭐 막 유명 기업가들 나와가지고 막, 어, 막 동기부여하고 앤드류 테이트 같은 애들이 나와가지고 뭐 열심히 해라 열심히 해라 하는데 <coughs> 열심히 해라 열심히 해라 하는데 그거 볼 때는 막 끌어올랐다가 막상 내가 원하는 만큼 만족하는 만큼 노력이 안 된다, 뭔가 발전하는 것 같지 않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어, 오늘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노력하고 발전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스스로를 칭찬하라는 겁니다. 에이, 뭔 소리냐 그게, 뭔, 뭔 게이 같은 소리냐, 뭐 스스로 칭찬한다고 그게 뭐 아우 나 잘했어 뭐 이렇게 해야 되냐, 이런 말씀을 하실 수 있는데, 제가 여기서 박지성 선수의 일화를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아마 제 나이 또래 분들이나 축구를 좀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다 아실 텐데, 박지성 선수가 어, 네덜란드에 가서 무릎 수술하고 이러면서 굉장히 적응하는 데 애를 먹었습니다. 그래서 홈팬들도 박지성 선수가 나오면 되게 야유를 퍼부을 정도로 되게 힘든 시기를 일 년 넘게 겪었는데, 그래서 박지성 선수가 이적을 하려고도 결심을 했고 어, 다 포기하고 돌아가려고 결심을 했는데, 그래도 좀만 더 해보자 해서 이, 결국은 이겨내고 네덜란드에서도 굉장히 좋은 활약을 해서 맨유로 가게 됐는데, 그때 자신감이 떨어지고 너무 불안해서 아무것도 잘 되지가 않았다고 해요. 축구 선수가, 그 프로 레벨 엘리트 선수가 공이 자신한테 오는 게 두려웠다고 합니다. 너무 자신감이 없고. 근데 그때 박지성 선수가 스스로가 나아지게 했던 거는, 내가 내 스스로 자신감이 있어야 이게 나아질 수 있지, 남들이 니한테 잘할 수 있다, 너 할 수 있다 이렇게 해봐야 아무 소용이 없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한테 자-, 스스로 자신감을 주기 위하여 했던 게 진짜 사소한 것부터 칭찬을 시작했다고 해요. 예를 들면 공을 받아서 바로 옆에 선수한테 패스를 내줘도 야, 너 안 뺏기고 패스해줬네 뭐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그렇게 패스 하나, 뭐 공이 자기한테 와도 어? 너 트래핑 잘해서 잘 받았네 뭐 이런 식으로 그런 자기 움직임 하나하나에 되게 칭찬을 하기 시작했고, 너 잘하네, 잘할 수 있네, 그 다음에 이제 어, 너 드리블 하다가 안 뺏겼네 뭐 이런 식으로 작은 것부터 다시 자기 자신감을 쌓아 올려 나갔다고 해요. 근데 이게 정말 이렇게 들으면 뭐 그냥 그런 얘기네 할 수 있겠지만, 진짜 잘 생각을 해보면 그게 얼마나 우스운 일이고 말이 안 되는 일이겠습니까? 아니 진짜 그 맨유에 가는 선수가, 유럽에서 뛰는 그 정도 엘리트 선수가 자기가 패스 하나 하는 걸 칭찬하고 있다고 하면 사실 얼마나 어떻게 보면 잘못 반대로 생각을 하면은 내가 한심해 보이고 내 스스로 얼마나 자존감이 떨어지겠습니까? 근데 그런 박지성 선수조차도 그런 간단한 움직임부터 스스로를 칭찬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전에도 말씀드렸는데, 김주환 교수라는 분이 정신건강과 이런 명상에 대해서 얘기하시는 분인데, 사람이 여러 개의 자아가 있다고 합니다. 근데 그러니까 여러분이 매번 실패하는 자아가 있으면 그거를 여러분이 다그치는 자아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맨날 이 실패하는 자아는 맨날 실패를 하게 돼서 의기소침해지는데, 이 다그치는 자아는 계속 스스로를 다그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바로 악순환이 반복된다고 합니다. 근데 그럴 때 나아질 수 있게 하는 게, 이 다그치는 자아가 계속 다그칠 게 아니라 스스로를 칭찬해줘야 한다고 합니다. 작은 거에도. 그래서 저도 그 말을 듣고 박지성 선수가 했던 것처럼 사소한 일이더라도 내 작은 스텝 하나하나에 어?
너 그래도 오늘 잘 했네? 어, 너 오늘 십 분이라도 이거 했네? 어, 너 그래도 뭐 책상에는 앉았네? 이거 하려고 했는데. 이런 식으로 작은 거 하나하나에 스스로 칭찬을 하기 시작하고 그거에 대해서 스스로 자신감이 붙고 스스로 잘한다는 생각이 들어야 점점 발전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저도 이거를 듣-, 매번 저를 자책하기만 했었거든요. 아, 너는 몇 살인데 이것도 못하고, 너는 지금까지 뭐 했고, 아, 네가 지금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될 일이냐, 지금 네가 지금 하루에 십 분 해가지고 될 일이냐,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그 말을 듣고 조금 조금씩 스스로를 칭찬하고 만족하면서 나아가다 보니까 어, 저도 좀 많이 나아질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면 스스로를 인정하고 스스로 자신감과 자존감을 쌓아 나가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헬린이라고 칩시다. 여러분이 헬린인데 여러분이 유명 유튜버들이 운동하는 루틴을 막 다 따라 하려고 한다고 해보십시오. 막 몇 세트에 막 벤치프레스 막 백 킬로그램 드는 영상 보면서 막 벤치하고 그 다음에 또 이거 하, 인클라인 하고 뭐 플라이 하고 막 그 선수들이 하는 유명 몸 좋은 사람들이 하는 루틴을 장시간 하는 루틴을 어, 헬린인데 여러분들이 하려고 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게 말이 되겠습니까? 헬린은 사실 벤치 세 세트만 해도 구달달달 걸려서 운동 진짜 이십 분이면 끝나요. 진짜 처음 가는 사람은. 선수들이야 막 한 부위 가지고도 막 한 시간 두 시간씩 하지만, 근데 여러분 헬린이한테 가가지고 그렇게 욕하겠습니까? 야, 너는 이 새끼야 지금 뭐 하냐, 이거밖에 못하냐, 정신력이 나약해 빠졌어, 이건 네가 정신력이 빠진 거고 네가 지금 너무 못해서 이런 거야, 이렇게 말을 하시겠습니까? 당연히 그 사람한테 어 이거 하나하나 차근차근 그 사람 레벨에 맞는 거, 헬린이가 내가 헬린이면 어 너 오늘 헬스장 나갔네, 어 야 그래도 가슴에 펌핑감 좀 왔다, 이렇게 스스로 만족하면서 나아가면서 성장하는 거지. 모든 사람들은 그런 성장 과정을 거쳤을 겁니다. 모든 그 몸 좋은 사람들은. 그죠? 근데 왜 여러분은 여러분한테 그러지 못하냐는 말입니다. 왜 노력하는 여러분한테 그렇게 못하냐면 여러분 자아가 너무 비대해져 있습니다. 여러분 스스로 내가 어느 시점이다를 겸손하게 스스로를 판단을 해야 되는데 왜 지금 너무 큰 목표의 사람들이랑 자기를 동일시하면서 그렇게 자기를 비하한다는 말입니까? 박지성도 우리나라에서 축구 제일 잘한다는 박지성도 자기가 패스 하나 잘하는 것부터 다시 시작했는데 여러분들도 여러분들 못한다고 다그치고 그렇게 할 게 아니라 그렇게 시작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진짜 집에 처박혀서 아무것도 못하고 있는 히키코모리 같은 사람이, 백수가 매체에 나오는 백만장자들, 성공한 사람들, 뭐 부자들 이런 사람들 보면서 그 사람들이 하는 아침 루틴이랑 막 행동하는 루틴, 막 뭐 그 사람들이 해내는 업무량 이런 거 보면서 그거 하루아침에 따라 하려고 하니까 그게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 작은 스텝 하나하나부터 나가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스스로 칭찬하면서 스스로 잘한다고 생각하고 스스로 재미가 있어야지 그게 계속되는 거지. 진짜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헬스 한 번도 해본 적 없는 사람이 매일매일 이제부터 삼십 일 동안 헬스장 가서 선수들 루틴을 따라 해야 몸이 좋아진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하려고 스스로를 몰아붙인다고 해보십시오. 그래서 대부분 사람들이 하루 이틀하고 못 나가고 일주일하고 못 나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스스로 자기 레벨에 맞춰서 만족하면서 성장해 나가는 걸 모르고 너무 한 번에 잘하려 하고 너무 잘난 사람들을 보면서 그 레벨에 맞추려고 한다는 거예요. 모든 거는 차근차근 밟아 나가는 단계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예를 들어서 뭐 뭔가를 목표했고 아침 일찍 일어나기로 했다면 어제보다 십 분 일찍 일어났더라도 아, 나 그래도 오늘 십 분 일찍 일어났네, 뭐 그런 식으로 하나하나 작은 거부터 스스로 만족하고 쌓아 나가야 되는 겁니다. 내가 방구석에 누워서 씻기도 힘들 정도로 우울한 사람이었으면 야, 나 오늘 그래도 양치 한번 했다, 와, 나 그래도 야 오늘 씻었네, 진짜 이렇게 시작하는 거예요. 아니 그렇게 맨날 누워있는 사람이 부지런하게 양치하고 옷, 옷 입고 맨날 나가서 갓생 사는 사람들 생각하면은 그거는 스스로 자기를 자꾸 때리는 것밖에 안 되는 거예요. 비하하고 우울해지고. 에, 물론 동기부여가 필요할 때도 있습니다. 야, 병신아 일어나. 야, 일어나서 빨리 이거 일어나서 이거 하고 저거 해. 뭐 하는 거야. 그런 동기부여를 받을 때도 있는데, 근데 결국은 그거는 동기부여는 주지만 이렇게 뇌를 차근차근 달래가면서 한 발짝 한 발짝 나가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런 말이 있습니다. 습관이라는 거는 좋은 행동은 복리로 쌓인다고 합니다. 계속 제곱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좋은 행동과 좋은 행동이 많으면 원 플러스 원인 게 아니라 이게 두 개가 계속 곱해진다는 거예요, 서로. 그래서 결국은 그 완벽해 보이는 일상의 루틴도 작은 행동들을 하나씩 하나씩 습관 쌓기를 하는 게 중요하다고 아주 작은 습관의 힘이라는 책에서 말합니다. 그 책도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보시면 도움 되실 것 같고, 그러니까 결국은 여러분이 지금 이거 야 내가 목표는 이만큼인데 지금 내가 양치하고 뭐 십 분 공부하는 거 가지고 내가 헬스장 십 분 나가는 거 가지고 만족하면 저는 그 목표를 다 이룰 수가 없는데요. 그렇게 생각하지만 이게 복리로 점점점 더해져서 계속 여러분들이 나중에는 엄청난 일을 하는데 여러분이 힘들다고 느끼지 않을 수가 있고 잘 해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스스로를 잘 타이르면서 칭찬하면서 천천히 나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뭐 그러실 수 있습니다. 아유 뭐 무슨 남자가 돼가지고 칭찬하겠습니까 저를. 아유, 아이 뭐 게이도 아니고 남자가 뭐 이렇게 열심히 해야지 어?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데, 제가 정신건강을 위해서도 명상이랑 감사일기를 추천하는데 아, 그것도 그렇고 다 뭐 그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에휴 뭐 남자 그런 걸 합니까? 저는 그런 거 못합니다. 근데 진짜 진짜 병신 같고 게이 같은 게 뭔 줄 아십니까? 근데 제가 게이를 비하하는 건 아닙니다. 그냥 재미로 하는 말이고 남자들이 그냥 흔히 하는 말이죠. 어쨌든 근데 그걸 떠나서 진짜 병신 같은 거는 해보지도 않고 자기는 아무것도 못하면서 에이 그런 거는 못하지, 그런 거 안 하지 이렇게 말하는 게 진짜 병신 같은 겁니다. 그러면서 그런 거 하는 사람들 보면서 야 무슨 야 니는 무슨 감사일기를 쓰냐 명상을 하냐 이 비웃는 애들이 병신 같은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는 아무것도 못하면서 그 시도하는 사람들 비웃는 게 병신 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스스로 그런 위선자가 되지 마시고 진짜 내가 너무 내 스스로에 대한 너무 높은 기대치를 가지고 가시지 마시고, 저도 모든 거에 성과를 냈던 게 다 그런 부분이었습니다. 정신건강, 뭐 운동, 다이어트, 뭐, 뭐 학업에 있어서라든지 스스로 만족하고 재미가 있어야 발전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스스로를 다독이고 칭찬하면서 어, 좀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이건 굉장히 도움되는, 도움되었던 마인드셋이라서 말씀을 드렸고, 여러분들도 이런 마인드셋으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